기자 안홍석 등호 괴물 김민재, 뮌헨의 공중볼 처리 능력이 전세계 중앙 수비수 중 이 위에 해당하는 것으로 나타났다. 국제축구연맹, 피파, 산하 국제스포츠연구소, 시즈는 십팔 일 한국 시간 공중볼 처리에 능한 백 명의 센터백 순위를 공개하면서 김민재의 이름을 두 번째 칸에 올렸다. 시즈는 올 시즌 프로에서 구백 분 이상을 소화한 선수들을 대상으로 소속팀 경기에서 공중볼을 따낸 횟수, 경합에서 승리한 비율, 경기의 수준 등을 반영한 지수를 만들어 순위를 매겼다. 그 결과 비르질 판데이크, 리버풀가 구십삼 점 영 점으로 일 위였고 김민재가 구십이 점 이 점을 받아 이 위에 올랐다. 전체 순위에서 수비형 미드필더에서 센터백으로 변신한 다닐루 페레이라, 파리 생제르맹가 팔십구 점 사 점으로 삼 위였다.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뛰는 선수만 놓고 보면 김민재가 단연 일 위다. 아시아 선수 중에서는 김민재에 이어 중국 선수 할렁, 우한이 두 번째, 전체 이십이 위, 팔십오 점 영 점로 순위가 높았다. K리그에서 뛰는 선수 중에서는 인천 유나이티드 소속의 호주 출신 델브리지가 유일하게 백 위권에 들었다. 팔십이 점 삼 점으로 사십오 위에 올랐다. 김민재는 수비 축구의 본고장 이탈리아 세리에에서 나폴리의 핵심 센터백으로 활약하며 삼십삼 년 만에 우승에 앞장섰고 지난해 여름 이적 시장에서 독일 명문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한 뒤에도 최고의 활약을 펼쳐 보였다. 이런 활약상을 인정받아 대한축구협회 이천이십삼 년 올해의 선수로 선정되기도 했다. 김민재는 소속팀을 잠시 떠나 한국 대표팀의 일원으로 이천이십삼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카타르 아시안컵에 출전하고 있다. 지난 십오 일 열린 바레인과 조별리그 일 차전에 선발 출전해 한국의 삼 일 승리에 이바지했다. 이것이 제가 한국어로 번역한 내용입니다. 맞추셨나요?